이번 시즌은 이강인의 시즌이다. 이강인 PSG 에이스급 맹활약. 메시 빙의한 폭풍드리블 미쳤다. PSG 팬들이 이강인 주전 요구하는 이유 ㄷㄷ. 이강인, 이십삼 파리 생제르맹, 이 적장과 승장 모두에게 극찬을 받았다. 파리 생제르맹은 십오일, 한국 시간, 프랑스 파리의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시즌 프랑스 리그 일, 사 라운드 홈 경기에서 브레스트를 삼에서 일로 제압했다. 개막 후 사 연승을 달린 PSG, 승점 십이, 는 리그 선두를 질주했다. 이날 이강인은 사 삼의 삼 포메이션의 왼쪽 미드필더로 선발 출전해 풀타임을 뛰며 승리에 기여했다. 중원에서 파비안 루이스, 주앙 네베스와 좋은 호흡과 유기적인 플레이를 펼쳤다. 구월 A매치 이 연전을 모두 뛰고 돌아와 체력 우려가 있었지만 가벼운 몸놀림으로 공격을 이끌었다. 축구 통계 매체 풋몹에 따르면 이강인은 이날 패스 성공률이 구십사 퍼센트, 팔십삼 분의 칠십팔에 달했다. 동료에게 기회를 열어주는 키패스는 두 차례 기록했다. 슈팅은 후반 막판 때린 한 차례가 전부였다. 풋몹은 이강인에게 팀 내 상위권 평점인 팔 점 일을 부여했다. 글로벌 매체 디에이제트엔에 따르면 경기 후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우사마 뎀벨레가 시즌 첫 멀티골을 넣은 질문을 받자 사실 누가 골을 넣었는지 잘 모르고 있었다. 그만큼 힘든 경기였기 때문이다. 브레스트는 정말 강했다. 며 누가 골을 넣었는지보다 다양한 선수들이 득점 과정을 만들었다는 게 중요하다. 이번 승리는 꾸준함과 믿음으로 만들었다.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를 앞두고 좋은 경기를 했다. 고 말했다. 이어 공격수는 득점에 대한 압박감을 이겨내야 한다. 골이 아니더라도 어시스트를 올릴 수 있다. 오늘도 랑달 콜로 무아니, 마르코 아센시오도 득점을 만들지 못했지만 좋은 기회를 제공했다. 고 말했다. 그러면서 이강인의 이름을 언급했다. 그는 이강인과 브래들리 바르콜라, 데시레 두에도 언제든 득점이 가능한 선수다. 이들도 골을 넣지 못했지만 늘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다. 라며 이런 선수들을 지도하는 것은 특권이다. 라고 흐뭇해했다. 이어 이강인을 거듭 칭찬했다. 엔리케 감독은 우리는 굉장히 젊은 팀이다. 젊고 위용이 가득 찬 선수들이 많다는 것은 훌륭한 일이다. 라며 중요한 리더 역할을 주장 마르키뇨스가 해줬고 이강인은 늘 최고의 모습을 보여준다. 라고 말했다. 적장 에릭 로이 감독도 이강인을 칭찬해 눈길을 끌었다. 그는 피에스지가 우리보다 나은 팀이었다. 작년보다 전력이 더욱 강해졌다. 며 그중 이강인이 정말 인상 깊었다. 고 칭찬했다.
한편 이날 이강인의 시즌 첫 어시스트가 아쉽게 무산됐다. 후반 십구 분 수비 뒷공간을 쇄도하는 아센시오를 향해 절묘한 침투 패스를 찔렀다. 아센시오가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에서 침착하게 골망을 흔들었지만 심판은 오프사이드를 선언했다. 이강인은 첫 슈팅이 경기 말미에 터졌다. 후반 사십이 분 박스 바깥에서 수비가 걷어낸 볼을 잡은 이강인은 수비수를 개인기로 제친 뒤 왼발로 슛을 때렸지만 수비수 맞고 나왔다. 경기는 피에스지의 삼에서 일 완승으로 끝이 났다. 이. 멘데스 향한 인종차별 공격에 PSG, 어떤 형태의 차별도 용납 못해. 국가대표 미드필더 이강인이 활약하는 프랑스 프로축구 리그 일 파리 생제르맹이 소속 선수를 향한 인종차별적 공격에 칼을 빼들었다. 피에스지는 십육 일 한국 시각 공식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피에스지는 인종차별, 반유대주의를 비롯한 어떠한 형태의 차별도 용납하지 않는다, 며 우리는 소속 선수 누노 멘데스를 향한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 앞서 PSG 수비수 멘데스는 지난 십오 일 프랑스 파리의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시즌 리그 일 사 라운드 브레스트와의 경기에서 나섰다. 당시 피에스지는 페널티킥으로 브레스트에 선제골을 내준 뒤 삼에서 일 역전승을 거뒀다. 그리고 이 피케이 상황을 만든 반칙의 당사자가 바로 멘데스였다. 전반 이십팔 분 멘데스는 페널티박스 안에서 상대 공격수의 옷을 잡아끌어 넘어뜨렸고 주심은 멘데스의 옐로카드를 줌과 동시에 피케이를 선언했다. 이에 이날 경기 피에스지가 승리를 거뒀음에도 멘데스의 에스엔에스에는 각종 인종차별적 비난이 쏟아졌다. 결국 피에스지는 어제 경기 이후 멘데스는 온라인에서 벌어지는 모욕적인 인종차별의 표적이 됐다, 며 우리는 관련 당국 및 협회와 협력하여 혐오 표현의 당사자들이 자신들의 행동에 책임을 지게 할 것이라고 선언했다. 이어 우리는 경기장 안팎에서 포용과 존중, 화합이 함께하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며 축구장의 인종차별은 설 자리가 없다. 우리 구단은 관용과 존중의 가치를 계속 유지해 나갈 것이라고 설명했다. 삼. 이강인, 시즌 첫 유씨엘서 가치 보여줄까? 코리안 오인방 챔스 무대 주목. 이강인이 올 시즌 첫 유씨엘 경기서 반등을 할 수 있을까? 명절 연휴 기간부터 펼쳐지는 코리안 오인방의 챔스 무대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다. 이천이십사 이십오 우에파 챔피언스리그가 추석 연휴인 십팔 일 수요일부터 시작된다. 유씨엘은 기존 서른두 개 팀 체제 조별리그로 진행되었던 것에서 서른여섯 개 팀 리그 phase로 변경된 포맷으로 찾아온다. 일 위에서 팔 위 팀은 십육 강 직행, 구 위부터 이십사 위 팀은 십육 강 진출을 두고 플레이오프를 치르게 된다.
지난 시즌 준결승까지 올랐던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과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이 이번 대회에서 더 높은 곳을 바라보는 가운데 황인범, 페예노르트, 설영우, 즈베즈다, 양현준, 셀틱, 위 활약 역시 관심을 끈다. 이천이십사 이십오 유씨엘 리그 페이즈 매치데이 일 경기들은 십팔 일 수요일부터 이십 일 금요일까지 차례로 열린다. 우선 가장 먼저 십팔 일 수요일 새벽 네 시에는 일 포트 바이에른 뮌헨의 김민재가 출격을 예고하고 있다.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는 팔 강, 지난 시즌에는 준결승에 올랐던 김민재는 생애 첫 유씨엘 결승 진출을 노린다. 올 시즌 유씨엘 첫 상대는 삼 포트에 위치한 디나모 자그레브다. 홈팬들 앞에서 경기를 앞둔 김민재가 팀의 무실점을 이끌며 승리로 출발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특히 김민재의 입장에선 지난 시즌 후반기 유씨엘에서의 부진이 독일 언론의 집중 포화를 맞는 계기가 됐던 만큼 자존심 회복이 절실하다. 십구 일 목요일 새벽 네 시에는 이강인과 양현준이 출격을 노린다. 일 포트에 있는 이강인의 파리 생제르맹은 홈에서 지로나를 마주한다. 과거 스페인 무대에서 활약했던 이강인이 창단 첫 유씨엘 진출에 성공한 지로나를 상대로 공격 포인트를 쌓을지 주목된다. 올 시즌 초 이강인은 킬리안 음바페의 이적 이후 피에스지의 핵심 선수로 떠오를 것으로 예상됐다. 이강인 또한 시즌 개막 이후 프랑스 프로축구 리그 일에서 이 경기 연속골을 터뜨리며 번뜩임을 보여줬다. 하지만 선발로 출격했던 개막전 이후 꾸준히 주전 멤버로 나서지 못하고 있다. 이강인은 이 라운드 몽펠리에전과 삼 라운드 엘오에스씨 릴과의 경기에선 교체 멤버로 출전했다. 가장 최근 열린 리그 경기였던 십오 일 사 라운드 브레스트전에서 다시 선발로 복귀해 풀타임을 소화하며 활약했다. 이날 경기서 이강인은 공격 포인트를 올리지 못했지만 공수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며 통계 사이트 풋몹 기준 팔 점 일 점이란 높은 평점을 받았다. 이제 유씨엘 첫 경기인 지로나전을 통해 다시 선발 자리를 꿰차고 단단한 입지를 증명할 수 있을지에 관심이 쏠린다. 셀틱의 양현준은 슬로바키아의 브라티슬라바와 홈경기를 치를 예정이다. 팀에서 후보로 밀린 양현준이 유씨엘을 통해 주전 입지를 찾을 수 있을지가 관심사다. 이십 일 금요일 새벽 한 시 사십오 분에는 지난 시즌까지 한솥밥을 먹었던 황인범과 설영우가 각각 페예노르트와 즈베즈다 소속으로 나설 예정이다. 두 선수는 지난해 즈베즈다에서 팀 동료로 활약했지만 황인범이 페예노르트로 이적하며 흩어졌다. 두 선수 모두 소속팀이 삼 포트에 속한 가운데 페예노르트 유니폼을 입을 황인범은 레버쿠젠을 만나고 즈베즈다의 설영우는 벤피카와 격돌한다. 이 포트에 있는 팀을 만나게 되는 두 선수가 상위 시드 팀을 격파하는데 각각 일조할 수 있을지도 관전 포인트다.
특히 황인범은 지난해 즈베즈다 소속으로 챔피언스리그에서 활약하며 많은 빅리그 구단들의 관심을 받았다. 이런 활약상을 통해 페예노르트로 이적한 만큼 새로운 팀에서 치르는 유씨엘 첫 경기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축구팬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다.